하몽이가 직장 상사에게 갈굼을 당한 모양입니다. 매우 빡쳐 보이는군요.
빡빡이 상사놈이 나한테 막말을.
너도 빡빡이잖아. 하몽이가 좌우를 둘러봅니다. 무언가 화를 풀만한 물건을 찾나 보군요.
띠딩.
대용 야코 쿠션 특징 이번에 굿즈로 나옴.
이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오래 있을 수가 없어. 저 새끼들 좀 지켜주시오.
아, 제가 집 가서 항의하고 오겠습니다.
예, 빨리 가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하몽님께서 직접 컨텐츠를 신청해주셨는데요. 바로 디스전입니다. 여러분, 하몽의 저 표정을 보세요. 야코에게 한이 맺힌 저 표정. 지금까지 유튜브 채널에서 많이 당했다 이거죠. 야코는 별 생각이 없어 보이고 대가리만 반짝반짝거리는군요.
당신들 이 시간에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자, 성공은 하몽입니다.
미공장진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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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도 위아래. 나는 절대 네버 에버 참지 않아.
우리가 미안해. 하몽아.
인류의 무한한 탐구와 혁신은
이제 야코를 제거했으니 이 채널은 내 것인가?
Hi.
아이, 뭐야?
주인공 버프.